안녕하십니까. 노원구 하계동에서 입고된 로지텍 MX 마스터 3 마우스고요. 고장 증상은 없고 무소음 스위치 교체 작업입니다. 마우스 분해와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지텍 MX 마스터 3의 기본적인 클릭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클릭음이고요. 수리 후에 다시 클릭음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와 수리를 진행합니다. 내부에는 먼지를 제거하고 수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적용된 옴론 차이나 스위치를 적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소음 스위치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혹시 마우스 수리 받으시나요?
네, 잠시만 계세요.
네.
네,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상단 케이스를 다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지텍 MX 마스터 3 스위치 교체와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소음 스위치로 교체된 후에 클릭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소음으로 교체된 로지텍 MX 마스터 3입니다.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이고요. 우클릭, 휠 스크롤, 사이드 버튼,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네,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노원구 하계동에서 입고된 로지텍 MX 마스터 3 마우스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윤테크였습니다.